이번 주는 아침부터 낮까지 기온의 영하권에 머물면서 추운 한 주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도로도 꽁꽁 얼어붙으면서 곳곳에서 크고 작은 교통사고도 발생하고 있는데요. 교통사고는 아무리 작은 사고여도 제때 치료하지 않으면 불편한 후유증이 남을 수 있기 때문에 관리가 필요합니다. 오늘은 한방으로 알아보는 교통사고 후유증 관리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한의사 이범 원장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예, 교통사고 경험하신 분들 얘기 들어보면 가벼운 접촉사고였고 그랬는데도 이제 순간 긴장을 해서인지 몸 여기저기가 쑤시고 아팠다 이런 말씀 하시거든요.
예.
교통사고 후유증이라고 봐야 되죠.
예, 맞습니다.
예.
교통사고라고 하면 여러 가지 이제 형태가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차대차 사고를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달리던 중에 이제 접촉이 돼서 사고가 나거나 아니면 이제 서 있는 경우에 정차 중에 뒤에서 부딪히는 경우도 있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차대차 사고 말고도 보행자 사고가 있는데요. 보행자 사고는 차대차 사고에 비해서도 더욱더 부상의 위험이 크게 되겠죠. 그래서 오늘은 이 교통사고에 의해서 발생하는 여러 가지 증상들, 뭐 근골격계 증상들, 내과적인 증상들, 정신적인 문제들에 대해서 한번 어떤 증상들이 나타나고 어떻게 치료해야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교통사고는요, 무서운 게 이 사고 난 당시에는 괜찮을지 모르겠지만 그 며칠이 지나고 나서 몸이 아픈 경우가 있잖아요. 이런 후유증은 왜 발생이 되는 걸까요?
예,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준비한 동영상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반적인 차대차 사고에 가정해 볼게요. 충격이 가해지면서 머리가 앞으로 나가다가 뒤로 휘청거리게 되는데 이때 목은 상당히 충격을 받습니다. 목의 충격은 등, 허리, 골반까지 전달이 되고 척추 관절과 감싸고 있는 인대와 근육들이 본래 가동 범위를 넘어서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통증 유발 물질이 분비가 되고 몸이 전체적으로 뻣뻣해지고 불쾌한 통증이 발생하게 되죠. 그리고 목이 앞으로 휘청하면서 근육이 긴장하게 되는데 근육의 긴장으로 통증이 생기는 것도 있지만 근육의 안쪽 바깥쪽으로 신경과 혈관이 많이 분포되어 있거든요. 근육이 수축하면서 이 신경과 혈관을 압박하게 되는데 특히 등에 있는 자율신경계의 균형이 깨지게 되면서 두통이라든지 어지럼증, 구역감 등의 증상들이 같이 나타나게 됩니다.
예. 근데 이제 교통사고가 나게 되면 가장 많이 그 통증을 호소하는 곳이 허리, 목, 팔, 다리 이런 부위가 아닐까 싶어요.
네, 교통사고로 인한 증상들은 굉장히 다양한데요.
예.
이것도 다양한 증상들에 대해서 그림으로 준비해 봤는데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사고가 나면 척추, 즉 목이라든지 등, 허리가 전부 아플 수밖에 없고요. 그 중에서도 목이 아픈 경우가 많습니다. 허리는 의자와 벨트에 고정돼 있지만 목은 그렇지가 않거든요. 충격이 가해지면서 목이 앞뒤로 휘청하면서 움직이는데 이것을 편타 손상이라고 하고요. 목관절과 주변의 근육이 일시적으로 본래 운동 범위를 넘어서기 때문에 통증이 굉장히 심하게 발생합니다. 이런 통증들은 밤이나 새벽에 더 심한 경우가 많은데요. 한의학에서는 어혈로 인한 통증이 밤에 심하다고 보거든요. 충격으로 인해 타박상이 있거나 목이나 허리의 체액순환이 좋지 않으면 어혈이 생기는데 야간 통증은 어혈 통증의 대표적인 증상입니다. 그리고 두통과 어지럼증 역시 편타 손상과 관련이 크다고 볼 수 있는데요. 머리를 직접 부딪히지 않았더라도 목 근육의 긴장이라든지 자율신경계 기능 장애로 인해서 머리가 아프고 어지러운 증상이 흔하게 나타납니다. 교통사고가 나면 아파서 힘이 없는 것도 있겠지만요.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의 균형이 깨지면서 온몸에 힘이 없고 입맛도 떨어지고 소화도 잘 안 되는 등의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예.
원장님께서 앞서 편타 손상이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예.
이 편타 손상은 정확히 어떤 걸까요?
이름은 좀 어렵긴 한데요. 한자어거든요. 채찍 편자에다가 칠 타자를 써서 채찍을 친다는 얘기예요. 근데 채찍을 쳤을 때 끝에 가서 크게 휘청거리는 것처럼 우리 몸에서 목과 머리가 일시적으로 크게 움직인다는 것인데 교통사고가 이게 딱 부합을 하게 되죠. 외부에서 일시적으로 갑자기 큰 충격이 왔을 때 목과 머리가 한 번에 휘청거리게 되잖아요. 그 과정에서 목과 등 근육이 많이 긴장하게 되면서 두통이라든지 어지럼증, 구역감, 구토 등을 나타낼 수가 있죠.
예. 이렇게 몸에 충격이 발생하면서 나타나는 후유증에 대해서 궁금한 점들 있으실 텐데요. 환자들은 어떤 점에 대해서 궁금해할까요? 저희가 화면을 준비했습니다.
네, 교통사고로 인해서 골절이 발생하는 경우 굉장히 흔한데요. 특히 보행자 사고라든지 그다음에 이제 자전거 사고에서 골절이 많이 발생을 하죠. 차량에 1차적으로 충격을 받아서 골절이 되는 경우도 있고 2차적으로 낙상에 의해서 골절이 되는 경우도 있고요. 차대차 사고에서도 안전벨트를 맨 상황에서 척추라든지 갈비뼈 쪽에 골절이 되는 경우 많이 있는데요. 골절이 있는 경우에는 보통 부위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수술한 이후에라든지 아니면 수술하지 않은 경우에도 그냥 누워서 쉬는 것이 최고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누워서 쉬는 것도 좋지만 거기다가 한약 처방이라든지 침치료, 약침치료를 하게 되면 훨씬 더 효과적인 방법이 되겠습니다. 한약 처방은 골절의 유합을 도와주는 굉장히 좋은 치료 방법이 되겠고, 침치료는 골절 부위 주변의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는 역할을 하면서 통증을 줄여주게 되겠고요.
약침이라는 것은 한약과 침의 장점을 둘 다 합쳐놓은 치료 방법이 되겠는데, 한약으로 만든 주사를 혈자리에 주입함으로써 염증 상황을 개선시켜주고 통증을 줄여주는데 아주 효과적인 치료 방법이 되겠습니다.
갈비뼈가 부러질 정도면 정말 아프셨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렇게 이 교통사고 후에 몸에 이상 증상이 있으면 빨리 좀 검사 받아봐야 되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일단 기본적으로 엑스레이 검사를 하게 되는데, 엑스레이 검사는 1차적으로 골절을 감별해내기 위한 검사가 되겠죠. 그래서 아까 사례자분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보행자 사고에서도 이제 충격을 받았을 때 골절이 되는 경우도 있고, 충격을 받고 넘어지면서 골절이 생기는 경우들도 있고요. 특히 요즘에는 그 전동 킥보드라든지 전기 자전거들을 많이 타게 되는데, 거기에 따른 이제 충격으로 인해서 골절이 발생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보행자 사고가 아니더라도 일반적인 차대차 사고에서도 벨트를 메고 있는 상황에서 갈비뼈라든지 그다음에 척추의 골절이 발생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엑스레이를 통해서 이런 골절들을 감별해낼 수가 있겠고, 골절이 만약에 없다고 한다면 이제 병원에 있는 한의사가 이 척추와 관절들을 움직여 보면서 이학적 검사를 하게 되는데요. 팔다리를 들어보고 척추를 움직여 보면서 어디에 근육이라든지 인대에 손상 부위가 있는지 감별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통사고 발생해서 통증이 나타나게 된다면 빨리 병원에 가셔서 진료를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예.
이런 증상들이 있을 때 한방으로는 어떻게 치료하는지가 궁금한데요. 먼저 한약이나 침은 어떻게 활용이 될까요?
일반적으로 한약 같은 경우에는 환자분들이 이제 사고가 났을 때 요즘에 잘 아시는데요. 어혈을 풀어주는 약을 처방을 해달라고 많이 말씀을 하시는데요. 물론 당연히 맞는 말씀인데 어혈 푸는 약이라는 것이 꼭 한 가지 있는 것은 아니고요. 환자의 증상에 따라서 이제 이 통증 양상에 따라서 처방이 다양하게 환자의 맞춤으로 이제 처방이 되겠고, 꼭 어혈 푸는 약뿐만이 아니고 어떤 정신적인 긴장을 낮춰주는 역할을 하는 약도 있고요.
예.
그다음에 이제 뭐 소화가 안 된다든지 속이 메스꺼리고 이제 구토가 난다든지 그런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에 대처하는 처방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침치료 같은 경우에는 이 주변 근육들의 긴장을 풀어주는 역할을 하게 되고, 그다음에 약침 치료는 한약 처방을 주사로 만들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약침은 한약과 침치료의 장점을 둘 다 합한 장점을 둘 다 효과를 볼 수 있는 치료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약침의 한약액을 혈자리에 주입함으로써 염증 상황을 개선시켜주고 통증을 빨리 감소시킬 수 있는 아주 좋은 치료 방법이 되겠습니다.
예, 한약과 약침 치료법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고 또 이제 많은 분들이 추나요법에 대해서도 궁금증을 갖고 계십니다. 추나요법은 증상 완화에 어느 정도 도움이 될까요?
추나요법은 척추와 관절의 부담을 줄여주는 치료 방법이 되겠는데요.
예.
사고가 충격이 가해지면서 척추 주변에 있는 근육들과 인대 손상이 발생하게 되고 이것이 굉장히 강한 긴장을 유발하게 되는데 근육의 긴장을 완화시켜서 부드럽게 만들어줄 뿐만이 아니고 관절이 굳어있는 것을 늘려주고 부드럽게 함으로써 가동 범위를 늘려주게 되겠죠. 그래서 추나요법을 통해서 척추와 관절 상태를 건강하게 만들어서 통증을 줄여주는 역할을 하게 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이 증상을 완화할 수 있는 치료법 말씀해 주셨는데 그런 치료 방법의 어떤 그 부작용이나 이런 건 없을까요? 어떻습니까?
이제 뭐 한약 처방 같은 경우에는 그 환자에 대해서 한의사가 직접 진료를 하고 환자에 대해서 맞춤 처방을 하게 되겠고, 그다음에 이제 요즘에 한약재에 대해서 걱정들이 많으신데 한의원이라든지 한방병원에 쓰는 한약재에 대해서는 나라에서 관리하고 엄격한 통제하에서 관리되는 약재들만 쓰기 때문에 다른 부작용은 특별히 걱정 안 하셔도 되겠고요.
예.
추나요법에 대해서도 한의사가 사람의 이제 몸의 구조를 정확히 파악하고 시술하기 때문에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예. 그렇군요. 이제 치료를 받다가 어느 정도 이제 우리가 한의원을 계속 찾아서 또 치료를 받아야 될지 이런 것들도 알고 싶잖아요. 보통 어느 정도까지 치료를 받으면 될까요?
사고의 경중에 따라서 환자 몸 상태에 따라서 당연히 치료 기간은 달라지는데요.
예.
보통 기준으로 삼는 것은 사고 나기 전 상태로 돌아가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 그래서 뭐 일상생활을 한다든지 뭐 업무 중에 뭐 몸을 쓰는 일을 한다든지 그런 경우에 통증이 없는 것을 기준으로 삼아서 그 정도 치료를 해서 통증이 줄어들면 더 이상 이제 치료를 받지 않아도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예. 예. 자, 이제 교통사고 후유증, 오늘 한방으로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날이 추워지다 보니까 또 도로도 많이 얼다 보니까 여기저기서 크고 작은 교통사고 발생할 수 있고, 특히나 교통사고가 처음이신 분들은 많이 당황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 후유증에서 우리가 좀 더 잘 이겨내기 위한 후유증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소개해 주신다면 뭐가 있을까요?
교통사고가 난 경험해 본 분들은 이제 많이 공감하실 텐데요.
예.
사고가 나면 1차적으로 충격이 가해지면서 몸이 아프고 놀라서 긴장이 되고 뭐 속도 안 좋고 어지럽고 하는 다양한 증상들이 있는 게 1차적인데 거기다가 덧붙여서 처리할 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도 사고를 경험해 본 적이 많진 않지만 몇 번 있었는데 뭐 보험사에도 전화를 해야 되고 상대편과도 어떤 분쟁이 있을 수도 있고 해서 이런 증상들이 더욱더 증폭되는 경우들도 있어요.
예.
그래서 일단 사고가 나서 어떤 증상이 발생을 하게 되면 보통은 초반에 괜찮다고 하더라도 하루 이틀 지나고 나면 통증이 더 심해진다든지 통증 부위가 어제는 뭐 목이 많이 아팠는데 오늘은 허리가 많이 아프고 어제는 왼쪽이 아팠는데 오늘은 오른쪽이 더 아프고 많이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서 이런 증상들이 나타났을 때 초기에 치료를 빨리 받으시는 것이 나중에 이제 고생하지 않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고가 나고 뭐 증상이 없다면 다행이지만 어떤 통증이라든지 어떤 정신적인 문제, 내과적인 문제가 발생을 한다면 의료기관에 방문을 하셔서 빠른 치료와 대처를 하시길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자, 오늘은 한의사 이범 원장과 함께 교통사고 후유증에 대한 관리법에 대해서 자세히 좀 살펴봤습니다. 오늘 원장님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성호 씨 오늘 고맙습니다.
네.
우리 지역의 와인 주요 생산지 영동이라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 영동의 와인이요, 올해 첫 전통주 와인 품평회에서 다양한 상을 휩쓸었다고 합니다. 한국국제와인소믈리에 협회가 주관한 품평회인데 와인의 7종의 와인이 가장 높은 등급인 그랑골드를 수상했다고 합니다. 이번 수상을 계기로 영동의 와인이 더 많이 사랑을 받고 알려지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저는 내일 또 알차게 준비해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